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다섯 달 만에 또 철원에서 발생했습니다. 집중호우의 영향으로 오염원 유입 가능성까지 제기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철원의 한 돼지농장 출입로, 방역복을 입은 방역 요원들이 출입 통제선 너머로 이동합니다. 곧이어 돼지 매몰에 필요한 인력을 실은 대형 버스가 진입합니다. 이곳에 위치한 돼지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습니다. 출하를 앞둔 돼지 스물한 마리를 정밀 검사했더니 세 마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온 겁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병이 확인된 농가 인근입니다. 농가에서 백 미터쯤 떨어진 곳부터 사람과 차량의 이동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발병 농장의 돼지 육천팔백 마리를 모두 매몰 처분할 계획입니다. 또 철원과 가까운 화천과 경기 포천, 연천 등 아홉 곳의 관련 종사자와 차량에 이틀 동안 이동 중지 명령을 내리고 발병 농장주와 가족 소유의 또 다른 농장 두 곳을 포함해 반경 십 킬로미터 안쪽 스물다섯 개 농가를 감염 위험이 높은 방역대로 묶고 정밀 검사에 착수했습니다.
일 차, 이 차 이제 이렇게 정밀 검사를 계속 진행할 상황인데 어, 검사를 더 진행을 해서 이제 발생 전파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확인하는 절차를 이제 진행할 계획입니다.
철원에 있는 돼지 농장만 예순한 곳, 강원도 돼지 농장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밀집한 철원에서는 사육돼지에서 올해만 두 번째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확인됐습니다. 최근 집중호우로 토사 유출이 늘면서 오염원 유입으로 인한 감염 확산 또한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가을, 겨울 건기 때보다 많은 물들이 내려오기 때문에 북쪽의 돼지의 사체라든지 또 그 밖에 여러 원인으로 넘어올 개연성이 훨씬 높고.
방역당국은 이르면 일주일 안으로 감염 확산 여부에 대한 초기 조사를 끝낼 방침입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강원도의회 전찬성 의원이 도정 질문을 통해 지난 일 년 동안 김진태 지사의 언행에 많은 문제가 있었다며 강원도 보좌진들도 책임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전 의원은 김 지사의 중도개발공사 회생신청 발언과 산불이 났을 때 골프 연습장을 찾은 일들을 거론하며 김 지사의 이런 언행에는 도지사에게 직언하지 못한 보좌진들의 책임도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진태 지사는 지난 도정지사께서는 이 자리에서 만취돼 실신한 사실까지 있다며 지난 도정 평가까지 해야 공평한 게 아니냐며 맞받았습니다.
정의당 강원도당과 공무원 노조 강원평화경제연구소가 도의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도의회 지역상담소 설치 조례를 본회의에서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조례안 추진 과정에서 도민 의견 수렴도 하지 않았고 실효성 측면에서도 실익을 찾기 힘든 세금 낭비 조례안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조례 제정 목적인 신속한 주민 의견 수렴과 해결을 위해서는 예산을 들인 사무실과 사무원 채용이 아니라 홈페이지 게시판과 의정 모니터링단을 활성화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춘천에서 열리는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그런데 개막식장인 송암주경기장의 가변석이 복병으로 등장했습니다. 해체 비용이 수천만 원에 이르고 강원에프씨 홈경기 때문에 철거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 종합경기장입니다. 원형으로 된 경기장인데 본부석을 중심으로 왼쪽 구역과 맞은편 구역에 경기를 가깝게 볼 수 있는 가변석이 설치돼 있습니다. 경기장 소유권을 갖고 있는 춘천시가 이천십팔 년 강원에프씨에 가변석 설치를 허가해 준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곳이 다음 달 세계 태권도 문화축제 개최 장소로 쓰이게 되면서 이 가변석 위치가 애매해졌습니다. 해체 비용만 사천만 원. 결국 가변석을 둔 채 개막식장으로 조성하다 보니 각종 공연이 펼쳐질 메인 무대를 브이아이피석이 있는 본부석의 정면이 아니라 사선으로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가변석에 맡긴 시야를 고려하면 오천 석 정도가 앉을 수 없는 공간이 돼버렸습니다.
또 이동식으로 좀 변경을 해야지만 앞으로라도 뭐 저희 뭐 문화축제뿐만이 아니라 어 그런 주경기장을 활용해서 어떤 행사나 프로그램을 할 때는 어 그런 것들이 좀 보완이 돼야지.
춘천시는 가변석을 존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가변석을 철거할 경우 전용구장 유치나 강원에프씨 홈경기 개최 의사가 없다는 오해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변석을 계속 놔두게 되면 육상 경기 등 다른 대회를 치르는 데 지장을 주게 됩니다.
강원에프씨하고 일단 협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뭐 저기 육상 연맹이 지금 들어와서 그거를 저기 육상 트랙을 활용한다는 거는 일단 시설 개선이라든가 보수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결정권을 가진 축구 전용구장 건립도 기약이 없어 춘천시는 가변석을 일단 놔두는 게 실익이 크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사백십억 원을 들여 종합 경기장으로 조성한 송암주 경기장은 계속 축구 경기장으로만 활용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농촌 마을에 버려진 항아리에서 현금 다발이 나왔습니다. 현금 다발을 발견한 사람과 이런 과정을 목격한 이웃이 돈을 어떻게 처리할지 실랑이를 벌이다 경찰까지 출동하는 소동이 벌어졌는데요. 결국 습득 사실을 확인한 경찰이 현금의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촌 마을에 사는 김모 씨. 며칠 전 마을에 버려진 항아리에서 이모 씨와 함께 발견한 일억 원 상당의 현금을 어떻게 할지 말싸움을 벌이다 이 씨에게 둔기로 맞았다고 주장합니다. 경찰에 신고하자는 주장에 이 씨가 맞섰고 이 과정에서 이 씨가 격분해 둔기로 때렸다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힘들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리고 그 주인도 애, 애타고 힘들 수 있잖아요. 얘기해서 형님 그거 돌려주자. 실력이 있었죠. 막 멈추고 하다 보니까.
이 씨 말은 다릅니다. 현금을 발견한 모습을 목격한 김 씨가 돈을 요구해 칠십만 원을 줬는데 이후 집으로 찾아와 돈을 추가로 요구하면서 행패를 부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발견한 현금은 일억 원이 아닌 육백육십만 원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아니 돈을 어머 일억 원 되는데 왜 그거밖에 안 주냐 이런 식으로 다 나오니까는 나는 황당하지 않겠어요? 사실대로 얘기하고 칠십만 원을 줬더니 그냥 갔어요. 고맙다고. 그 다음날 또 와가지고 또 들어서 아 이거 얼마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현금은 두 사람 간의 폭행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경찰이 습득 경위를 확인하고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현금 다발이 들어있던 항아리가 발견된 곳입니다. 주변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없다 보니 누가 버렸는지 또 주인이 누군지도 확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처럼 길이나 공공장소에서 돈을 줍거나 귀중품을 습득하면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주인에게 돌려주려는 시도 없이 본인이 소유하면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이를 사용했을 때는 절도죄가 성립해 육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주인에게 돌려주면 법적으로 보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유실물법은 물건가액의 오에서 이십 퍼센트 범위에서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명시하고 있고 육 개월 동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소유권은 주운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 습득 후 주인에게 돌려주려는 시도가 없었기 때문에 주인을 찾더라도 보상금을 요구하거나 소유권을 주장하기 어렵고 오히려 일부 사용한 정황까지 있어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춘천시 의회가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진상조사를 강화합니다. 춘천시의회 원도심 상권 르네상스 특위는 이 차 회의를 열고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행정사무조사 특위로 목적을 변경하고 해당 업체에 대한 형사고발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경찰이 이번 사업을 위탁 운영한 강원정보문화산업진흥원 간부 직원 두 명에 대해 정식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보고 대응책을 찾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흡연 문제로 폭력을 휘두른 삼십 대 불법 체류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춘천경찰서는 베트남 국적 삼십 대 남성 불법 체류자를 특수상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했습니다. 이 삼십 대 남성은 오늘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 춘천시 동내면의 한 공사 현장 사무소 앞에서 흡연 문제로 다른 근로자들과 다투다 폭력을 휘둘러 두 명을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열두 곳을 시작으로 도내 초중고등학교 육백삼십삼 곳이 차례로 여름방학에 들어갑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학생들의 방학 생활 지원을 위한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학생 기초학력과 학력 향상 지원, 재난재해 안전관리와 안전사고 예방, 저소득층 자녀 방학 중 결식 우려 해소, 방학 중 방과 후 학교와 돌봄교실 지원 등의 학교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국민의힘 강원특별자치도당 새 위원장에 원주 갑 박정하 국회의원이 선임됐습니다. 국민의힘 도당은 운영위원회를 열고 도당위원장 후보로 단독 신청한 박정하 의원을 합의 추대 방식으로 신임 도당위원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내년 사월 총선에서 강원권 선거 전략을 이끌어갈 박 의원은 대선과 지선에 이어 내년 총선에서도 국민의힘 후보들이 강원특별자치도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이번 집중호우 피해 수습을 위해 국장급 공무원을 중심으로 지자체 긴급 대응 지원단을 편성해 강원도를 비롯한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 파견했습니다. 강원도에는 강원도 기획조정실장을 거쳐 행안부 지방행정정책관을 맡고 있는 김민재 단장과 두 개 조의 과장급 등 여섯 명이 배치됐습니다. 단장은 강원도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상황관리를 지원하고 두 개 조는 원주시와 정선군에서 집중호우로 피해가 발생한 도로와 옹벽, 하천 제방 등의 응급 복구 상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회가 의정 모니터 위촉식을 갖고 마흔 명의 모니터단을 위촉했습니다. 강원도의회는 쉰아홉 명의 지원자 가운데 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마흔 명을 최종 선정했다며 위촉장 수여와 함께 의회 기능과 의정활동을 이해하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의정 모니터는 도정과 의정에 대한 의견과 개선사항을 제시하고 의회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사 방청 등 의정활동에 참여합니다. 이번에 위촉된 모니터단은 내년 유월까지 일 년 동안 활동합니다.
그린 스마트 스쿨 임대형 민자사업 제안 공모 설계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교육청은 춘천기계공고 교육시설 일곱 동을 개축하고 리모델링하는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에 민간 사업자가 정부에게 시설 임대료를 받고 투자비를 회수하는 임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비는 사백구십이억 원이 들어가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미래학교 추진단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개축을 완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은 학교 급식에 납품되는 식품 재료를 대상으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한 결과 모두 기준에 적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검사는 지난 삼월부터 유월까지 강원도교육청이 의뢰한 학교 급식 주요 식재료 구십팔 건을 검사한 결과입니다. 수요일에 전해드린 뉴스데스크 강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